혹시 그리스도인이라는 이유만으로 차별을 받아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누구나 한 번쯤은 그리스도인이라는 이유 때문에 차별을 받아본 적이 있을 겁니다. 예나 지금이나 시대를 막론하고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다라는 그런 한 가지 이유 때문에 차별과 핍박을 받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정말 직접적으로 신앙을 버릴 것을 강요받기도 했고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기도 했습니다. 오늘날 한국 사회는 그렇게 예전과 같이 직접적으로 핍박을 받는 경우는 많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눈에 드러나지 않게 은연중에 알게 모르게 핍박을 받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한 사도 바울의 두 번째 편지입니다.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편지를 또 썼습니다. 모든 편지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후서를 쓴 이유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바로 교회의 외부의 적에 관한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환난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편지를 다시 보낸 이유는 환난 때문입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환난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격려하기 위해서 두 번째 편지를 기록하였습니다. 그럼 도대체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받았던 환난은 무엇일까요? 일 장 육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육 절 말씀을 보면 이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이 이 받았던 환난은 사람들에게 받은 환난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환난을 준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복음의 핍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사는 동안에 사람들과 더불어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나누어주고 베풀어주고 사랑을 해야 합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세상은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란 이유만으로 차별을 하고 핍박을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참을 거라 생각하고 우리에게 알게 모르게 은연중에 차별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모든 차별들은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를 떠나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을 방해하고 우리가 성도로서 살아가는 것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기 마련입니다. 이 사도 바울이 살던 이천 년, 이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크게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예나 지금이나 복음을 핍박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복음의 핍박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날까지 계속될 것입니다. 그럼 사도 바울은 이 환난을 받고 있는 데살로니키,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을 어떻게 위로하고 있을까요? 먼저는 이 환난이란 것은 바로 그리스도에게 선택을 받았다라고 하는 증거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환난을 받는다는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증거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해서 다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진짜 그리스도인이 있고 가짜 그리스도인이 있습니다. 이 환난은 진짜 그리스도인과 가짜 그리스도인을 구분하는, 나누는 기준이 됩니다. 다시 말해서 환난은 이 그리스도인을 구별할 수 있는 시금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시금석은 금의 순도를 판정하는 데 쓰이는 돌입니다. 시금석을 통하여서 이 금의 순도가 얼마나 높은지, 이 금의 함량이 어느 정도 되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환난을 통해서 이 그리스도인들은 이 사람이 진짜 그리스도인인지 아니면 가짜 그리스도인인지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성도가 이 땅을 살면서 또한 낙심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잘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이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환난을 받지 않기 때문에 그들의 인생이 더 잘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그리스도인은 환난을 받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에서 조금 더 못 먹을 수가 있고 핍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반드시 환난으로 갚으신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 세상의 삶에 집중하지 말고 온전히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정말 주님께서 주신 그 약속에 집중함을 통하여서 이 땅을 살아갑시다. 그래서 정말 하늘에 받게 될 영원한 복을 생각하며 살아갑시다. 사랑하는 금광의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직접적으로 혹은 간접적으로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이라는 이유만으로 차별을 당하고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그 모든 것들을 기억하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주님께서 오늘의 삶을 기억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삶을 온전한 하루로 올려드리기를 함께 기도합시다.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겠습니다.